네, 제16회 S-OIL 챔피언십 톱10 브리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톱10 브리핑. 이번 대회는 우승자 포함해가지고 10명의 선수가 정확하게 톱10에 진입을 했고요.
네. 네.
어쨌든 이소미 선수의 또 멋있는 역전승으로 또 막을 내렸고, 나희원 선수의 약간은 아쉬운 준우승.
네.
하지만 이제 나희원 선수는 이번 준우승이 이제 생애 세 번째 준우승이고요. 또 3년 만에 또 이룬 준우승입니다.
네.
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자면 곧 나희원 선수를 내백공에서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.
<laughs> 네, 맞습니다.
나희원 선수가 상당히 유머 감각도 뛰어난 선수고 장난기도 좀 많은 선수고요.
네.
그리고 또 털털하고 성격도 되게 좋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희원 선수의 경기하는 모습만 보셨을 텐데 이제 나희원 선수의 어떤 인간적인 면, 그리고 말소리는 어떤지, 또 어떤 농담을 주로 하는지 이런 걸 좀 보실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
네. 네. 네, 그리고 나희원 선수 하면 올 시즌에 S-OIL 챔피언십에서는 아쉽게 준우승을 차지했지만 이번 시즌에 평균 퍼트 1위를 차지했어요.
예, 맞습니다.
그렇기 때문에 나희원 선수 너무나 아쉬워하지 마시고요.
예.
내년 시즌에 또 저희가 기대해 볼 만하잖아요. 그렇죠?
퍼팅 잘하는 선수가 상위권에서 내려올 리가 없어요. 퍼팅은 머니잖아요.
돈이다. <laughs> 네.
<laughs> 내년에 돈 많이 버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.
그 다음에 좀 살펴볼 선수가 김희지 선수.
네. 네, 김희지 선수.
김희지 선수도 참 시즌 초반에 너무 어려운 시기를 겪었는데 이 대회에서 이제 3위, 단독 3위를 차지했죠.
네.
생애 최고 성적입니다. 이게 정규 투어 데뷔 이후 최고 성적이고, 사실 작년에 신인상 포인트 경쟁에서 3위를 했었는데 올해는 사실 이 성적이 2년차 징크스라는 게 있잖아요, 항상.
네, 맞습니다.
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시즌 막판에 이 2년차 징크스를 극복을 했다는 점에서 김희지 선수도 충분히 칭찬받을 만한 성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
네.
다음에 또 언급될 선수는
네, 오지현 선수 얘기를 안 해볼 수가 없는데요. 이제 <laughs> 결혼하기 전에 마지막, 대회를.
<laughs> 자, 결혼 마음껏 얘기하셔도 돼요.
아, 그래요?
결혼 부러움을 마음껏.
<laughs> 이제 안 하려고요. <laughs> 마지막.
<laughs>
그래서 어쨌든 올 시즌을 또 이제 하고서 결혼하고서 또 이제 한동안은 쉰다는 얘기가 있죠.
네. 오지현 선수가 이 대회 기간에 약혼자죠? 김시우 선수가 백을 맸어요, 첫날.
네. 네. 얘기 안 하려 했는데 좀 부럽네.
네네.
<laughs>
<laughs> 그래서 기사에 썼어요.
네.
KLPGA 투어 현역 선수 중에서 PGA 투어에서 1700만 불 이상을 벌어들인 선수를 캐디로 부릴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일까? 내가 퀴즈를 내고 정답은 오지현이다. <laughs> 이런 기사를 썼는데 세계에서 제일 비싼 캐디를 썼죠.
<laughs>
네, 그래서 많은 또 우리 KLPGA 투어 선수들의 부러움을 또 한 몸에 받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
그쵸. 네.
시즌 5번째 톱5이자 9번째 톱10이었었습니다.
네. 그리고 이때 데일리 베스트 스코어를 작성을 또 했어요.
맞아요. 예. 어쨌든 오지현 선수가 아직까지는 내년 활동 계획에 대해서 정확하게 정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.
네.
그리고 사실 오지현 선수가 이 대회 끝나고 미국으로 갔어요. 시즌 마지막 대회를 치르지 않고,
아, 그랬나요?
바로 그 다음 주에 미국으로 갔어요. 참 제가 보기 좋았던 건 뭐냐면 김시우 선수가 그 소리 없이 옆에서 따라다니면서 이제 갤러리를 했고, 오지현 선수한테 물어봤어요.
네.
김시우 선수의 존재가 어떤 좀 도움이 되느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이제 심리적으로 도움이 된다. 그리고 이제 김시우 선수가 벙커샷을 잘한다고 그래서 그런 벙커샷에 관한 도움도 많이 받았고, 그리고 또 이제 그런 기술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김시우 선수한테 이렇게 저렇게 이제 많이 좀 배웠다고 해요.
네.
그래서 그런 어떤 기량적으로 보나 심리적으로 보나 이제 그 피앙세의 어떤 그런 덕을 좀 톡톡히 본 그런, 사실 오지현 선수가 우승할 기회가 있었거든요, 이 대회 때.
네. 맞아요. 정말 잘하셨어요.
그래서 내년에도 또 KLPGA 투어다 어디에서 좀 볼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사실 원래 남편하고 남자친구한테는 운전하고 골프 배우지 말라고 하잖아요. 그 얘기 들어보셨죠?
<laughs> 예, 들어봤습니다. 예.
네. 그랬는데 이렇게 잘 가르쳐 줄 수 있는 남편과 남자친구가 있다면 당연히 배워야겠죠?
예. <laughs> 나는 그래서 골프를 배웠다 그러길래 난 배우다가 또 위기를 맞는 거 아니야? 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너무 이제 좋은 결과로 사실 제2의 전성기를 또 올 시즌에 보낸 거라고 할 수 있는데, 이런 선수가 사실 바로 은퇴를 하고 이제 떠나가는 거는 조금 이제 팬들 입장에서 좀 안타까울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오지현 선수가 내년에 어떤 선택을 할지 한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 안 돼. 네.
그 다음에 또 우리 좋아하시는 선수 나오네요.
네, 임희정 선수.
임희정 예사.
네. 네.
네.
<laughs> 이번에도 가서 네, 받긴 했죠.
<laughs> 네.
네.
네. 그래서 시즌 6번째 톱5에 9번째 톱10.
네.
사실은 이제 우승이 한 번쯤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했었는데,
그죠. 하반기에도 한 번 정도는 이제 뽑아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긴 했는데 조금 아쉬웠습니다. 네.
아쉽기는 했지만 어쨌든 훌륭한 성적이고, 임희정 선수가 올해가 제가 알기로는 한국토지신탁 그 메인 스폰서랑 계약이 마지막 해인 걸로 알고 있어요.
네. 아, 그래요?
그렇기 때문에 임희정 선수가 한국토지신탁과 다시 계약을 할지, 또 새 인연을 찾아서 또 떠날지, 이건 좀 지켜볼 일인데, 아마 한국토지신탁이 됐든 그 어떤 회사가 됐든지 간에 임희정 선수를 잡으려면 꽤나 많은 또 계약금을 또 준비하셔야 되지 않나 <laughs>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.
네. 네. 더 올려야겠죠? <laughs> 이제 이회란 선수.
네, 톱10 자판기.
네. 네.
톱10 자판기 살짝 좀 귀여운 별명이고요.
<laughs>
또 어떤 기자는 또 톱10 좀비라는 얘기도 하더라고요.
네.
<laughs>
진짜 시즌 16번째 톱10이었어요.
맞습니다.
와, 정말 대단했습니다.
그러니까 유해란 선수를 좀비라는 표현을 쓰는 이유는 원래 한 최종 라운드 직전까지는 한 15위, 뭐 한 20위, 뭐 요 권에서 이제 있다가 마지막 날 하여튼 허위허위에 꾸역꾸역 톱10 안으로 이제 순위를 끌어올린다. 그래서 요거는 이제 자판기라는 표현보다는 이제 좀비가 더 어울리지 않느냐.
네. 물고 늘어지면 끝까지, 그쵸?
<laughs> 그렇죠. 예. 물고 놓지 않는다는, 예, 뭐 그런 의미에서 또 톱10 좀비라는 또 별명도 생긴 걸로 알고 있는데, 대단합니다.
네.
어쨌든 올 시즌에 12월에 그 미국 LPGA Q 시리즈 도전을 앞두고 있는데요. 예, 어쨌든 유해란 선수도 좋은 성적을 거두시고 내년에 한번 또 LPGA에서 한번 멋있는 활약을 또 해줄 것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.
그 다음에 이제 한진선 선수 얼마 전에 또 <laughs>
한진선, 우리 내백공에 <clears throat> 우리 이 촬영하고 있는 이 펜테일 스포츠 이 스튜디오가 여기 사용하시는 기자재를 이제 그 한진선 프로의 메인 스폰서가 하고 있는 그 카카오, 예, 맞아요.
네. 네, 맞아요. 저 입간판도 있잖아요. 네.
그래서 우리 그 한진선 프로 여기 촬영하러 왔을 때 그 입간판에서 사진도 찍고 했어요.
네. 아, 진짜요? 한 번씩 해줘야죠.
<laughs> 예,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
<laughs> 네.
<laughs> 민망하기도 한데 되게 좋다.
얼마나 좋겠어요.
예.
저도 어딘가에 내 입간판 있다 그러면 너무 좋겠다. <laughs> 여기다 하나 해주세요.
<laughs> 어쨌든 그래서 어쨌든 한진선 선수가 이번에 단독 8위죠.
<laughs> 네.
단독 8위에서 시즌 8번째 톱10을 기록을 했습니다.
네.
한진선 선수도 진짜 올 시즌이 정말 잊지 못할 한 해일 거예요.
네.
새해 첫 승을 거두고, 그리고 첫 승 이후에 어떻게 보면 한 단계 좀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보여줬어요.
네.
그러니까 매 대회 우승 경쟁을 펼치고 선두 경쟁을 펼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한진선 선수도 확실하게 자신이 이제 투어 정상급의 선수임을 이제 어떻게 그런 이미지를 또 각인시키는 시즌으로 만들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집니다.
네. 네. 그 다음에는 김유빈 선수.
김유빈 선수, 예, 김유빈 선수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이 선수가 이번 대회 그 S-OIL 챔피언십에서 이제 공동 9위에 올랐는데 그 작년 8월에 MBN 여자 오픈 이후에 1년 3개월 만에 톱10입니다.
네. 네. 네.
그러니까 올해 올 시즌의 첫 톱10이고요.
네, 네.
예, 사실은 작년 시즌부터 참 많은 기대를 가지고 이제 이렇게 지켜보는 분들이 많았었는데 그 기대에는 좀 살짝 뭐 미치지 못했어요. 그래서 이번에도 아마 시드전을 통해서 정규 투어 잔류를 좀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어쨌든 시즌 막판에 좋은 성과를 거뒀기 때문에 한번 또 시드전 기대해 보겠습니다.
네. 마지막으로 공동 9위의 임진희 선수.
네, 팬이 많아요.
네.
아마 코스에서 임진희 선수를 만나면 팬이 안 되실 수가 없을 거예요. 정말 임진희 선수 친절하면서도 뭔가 이렇게 털털하기도 하고 소탈하고 뭐 그런 선수니까요.
네.
근데 여기서 하나 중요한 정보를 하나 드릴게요. 임진희 선수가 내년에 만약에 성적이 좀 더 좋으면 아마 내년 시즌을 마치고 미국 무대에 도전할 가능성이 있어요. 예, 그러니까 이제 예, 임지희 선수 입에서 나온 얘기인데, 임지희 선수가 이제 세계 랭킹이 지금 몇 위까지 올라갔는지 모르겠지만 세계 랭킹이 79위 안에 들면 이게 그 LPGA Q 시리즈의 예선을 면제받고 갈 수 있는 케이스가 있어요.
나온 얘기인가요? 네네.
본선에 12월에 바로 본선만 뛸 수 있는 그런 케이스가 있거든요. 그래서 임지희 선수가 내년에 성적이 더 좋으면 아마도 Q 시리즈에 또 이렇게 진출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.
네. 네.
그래서 여러분들 임진희 선수가 국내에 있을 때 <laughs> 열심히 물론 내년 내후년에도 뛸 가능성은 있지만 어쨌든 임진희 선수의 팬이 되시는 것도 괜찮은 경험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네. 정말 추워지는 날씨 속에 29번째 대회를 이렇게 마무리를 했는데요.
예.
정말 많은 선수들이 날씨 때문에 또 고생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.
저도 웬간해서는 mixed zone 근처를 벗어나지 않거든요. 선수들 경기 끝날 때쯤.
네.
와, 근데 둘째 날인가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날 자체가 너무 추웠어요.
네.
그래서 딱 그날은 박지영 선수 한 명만 인터뷰하고 바로 클럽하우스로 도망 들어왔는데, 어쨌든 선수들이 바람과 추위에 좀 고생을 한 대회였었는데 이렇게 또 이렇게 좋은 성적을 거둔 선수들도 많고, 그리고 또 생애 처음으로 이렇게 또 최고의 성적을 거둔 선수들 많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또 올 시즌 제주에서 마지막 대회였었기 때문에 <laughs> 선수들 제주에서 고생 많으셨고, 내년에 또 제주에서 또 좋은 경기를 펼쳐주실 것을 기대해 보겠습니다.
<laughs> 네. 네. 네, 응원하겠습니다.